자, 매일 정리노트. 자, 오엑스. 자, 포인트입니다. 일 번. 거주자의 양도소득. 양도소득세는 투기방지를 위해서 따로 계산하죠. 종합소득, 퇴직소득과 벌써 합산하여 틀렸네요. X. 구분하여 계산합니다. 양도세만 따로 합산하여 틀렸네요. 자, 그 다음 임차권은 채권이잖아요. 그 물권화 시켜야죠. 등기된, 등기하지 아니한 임차권은 과세대상 이다가 아니라 아니다. X네요. 그래서 부동산 임차권은 등기된 것만, 아니한 거는 채권은 대상이다가 아니라 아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사 번 영업권. 자, 영업권은 토지 건물과 분리 틀렸죠. 함께 양도해야죠. 그래서 이다가 아니라 아니다. 그래서 이축권이나 영업권은 토지 건물과 함께 양도해야 부동산과 관련된 기타 자산입니다. 분리는 아니다. 자, 사 번 양도라 하면 매도 다 양도죠. 포인트가 그 자산, 열거된 거 유상. 유상 이전되는 거는 양도다. 근데 뭐다? 등기등록을 조건으로 한다. 틀렸네. 하지 아니한다. 등기등록 불문합니다. 한다 틀렸죠? 아니한다. 자, 그 다음 오 번은 이혼. 자, 위자료다, 재산분할이다. 재산분할은 부부의 공동재산을 나눠 가진 걸로 보니까 양도로 본다가 아니라 보지 아니한다. 그래서 위자료는 양도로 보지만 재산분할은 양도로 안 보네요. 자, 그 다음 뭐가 있다? 부담부증여. 필수라고 그랬죠? 자, 부담하는 부분은 양도로 본다. 그러나 부담부증여는 채무액은 양도지만 제외는 공짜 증여잖아요. 양도로 보는 게 아니라 증여로 본다. 틀렸네요. 자, 칠 번. 거주자가 국외 토지가 붙었을 때는 몇 년 이상 거주해야 된다? 오 년 이상. 그럼 십 년간이니까 범위죠? 오 년 이상 들어가니까 납세할 의무가 있다. 강행규정. 무슨 신고를 하여야 한다? 예정신고를 하여야 한다. 왜? 오 년 이상에 들어가니까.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오. 자, 토지건물 일 호 자산이죠? 그럼 예정신고를 물어보잖아. 자, 아무런 말이 없으면 강행규정, 예정신고는 이 개월이죠? 근데 왜 틀렸어? 말일이 빠졌네.
양도한 날 말일부터 이 개월. 그래서 이 개월 앞에는 말일을 확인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 구 번 확정신고. 예정신고든 확정신고든 분납금액은 똑같습니다. 이천까지는 천을 빼면 답이고 이천 초과는 절반을 빼면 답이네요. 그래서 삼천육백이니까 이천 초과니까 절반, 암산 얼마다? 천팔백. 그래서 분할 납부할 수 있다. 오. 그래서 이천까지는 천을 빼고 이천 초과는 절반 오십 퍼센트 이하 오. 오 번입니다. 자, 십 번. 양도 차익이 없거나 손해가 나더라도 반드시 뭐를 해야 된다? 예정신고를 하여야 한다. 오. 안 하면 불이익을 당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내용, 이 매일 정리노트는 필수입니다. 그리고 다음 코스에는 이 오엑스가 업이 됩니다. 좌우간 여러분들 기초 강의 듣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. 반드시 내년에는 뭐다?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딸 수 있다. 그래서 마음 먹는 대로 간다. 좌우간 프로그램에 따라 열심히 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 하길 바라면서 기초 강의 마무리 짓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